네, 지금은 최정민 선수가 서비스에 이은 삼 구 공격을 보여주고 있는, 어, 상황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서비스 넣고 포핸드, 그 다음에 서비스 넣고 백핸드, 삼 구 공격을 지금 보여주는데요. 지금 완전히 서비스 다음에 자세를 완전히 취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실제 공을 치, 치는 상황인데 서비스 넣고 그 다음에 삼 구 공격. 예. 지금 보시면은 서비스 다음에 동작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구 공격 시 완전히 자세 잡은 상태에서 스윙이 이루어지는 모습이요. 마찬가지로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. 서비스 나-, 넣은 다음에, 어, 삼 구 공격 시 하체하고 허리가 낮아져서, 어, 거는 모습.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, 어, 항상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, 특히 하체를 낮춘 상태에서, 어, 공을 칠 수 있도록 습관을, 어, 들이시면 됩니다.